오빠 그만 가는 게 좋겠어.
뽕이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되지? 오.
내가 막 걸으려고.
그치. 네. 신났네 아주. 신났다. 지금 아까.
이런 상황 같은데.
맞습니다. 재난 상황입니다. 보험 견인으로는 뺄 수가 없다고 하여서 견인 비용이 30만 원 시작이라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비가 많이 와서 진흙이 아주 무르고 현재 위치가 차가 밀려서 차가 누울 수도 있다고. 그리하여 저희는 밀렸던 일들도 마무리하고 다시 시작해보자라는 마음으로 뽕식이를 그곳에 두고 머드팩한 뽕이를 안고 택시를 타고 집으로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땅이 마른 어느 좋은 날 저희는 뽕식이를 구출하러 출발하였습니다.
뽕이 밟자고
뽕이 발자국 어떡해. 진짜.
이거 물 안 밟겠다고.
<laughs>
<laughs>
내가 저기서 데리고 왔잖아. 할머니랑 잘 있어라.
오빠 땅 좋은 거 봐. 땅 땅하다.
좋아 좋아.
오히려 더 잘 내려가겠다.
좋아 좋아 좋아.
비 온 뒤 땅이 굳는다고.
빼려고 했더니 이게 돈을 30이 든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 다행히도 여기가 사천이어서 진주 어머님한테 조금 신세를 지고 다시 왔는데 잘 내려갈 수 있겠지?
오빠 땅이 땅땅해.
아, 딱 뽕이 공도 여기다가. 근데 이쪽이 살짝 그늘져가 이게 진흙이라 좀 불안하긴 하다. 살짝. 와, 그날의 사투. 와, 택시 타고 이런 것도 찍을 생각도 못하고 배터리도 없었고 진짜. 다행히 기사님이 강아지 데리고 타도 된다고 그래가지고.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뽕식아!
아, 다행이다. 집어넣고 비가 또 쏟아지고 막 이래가지고. 뽕아, 이제 우리 갈 거야. 짜잔. 야, 너무 이쁘다. 뽕아 봐봐. 뽕이는 안 보이는구나. 76,000원. 1등 됐던 곳이야. 아, 뽕이 진짜 몸매 장난 아니야. 엄마 왔다, 엄마 왔어. 오케이 돼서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엄마 어딨어, 엄마?
대패. 어떤 게 대패야?
대배로 가자. 와, 여행 첫날 갑자기 비가 오네. 비 소식이 아예 없던 곳인데 오히려 좋은 느낌. 비 오는 날 되면 또 좋지. 저기 소화기도 박아놨고. 아, 너무 좋은데 오늘 첫집? 뽕아? 비도 오고 운치도 있고. 이게 우리가 좀 마감들이 애매해서 내가 오늘 다 해줘서 한 거야.
진짜 잘했네.
뭔가 <laughs> 느낌 있지?
예뻐, 예뻐.
이러면 우리가 이렇게 조금 마감 잘못된 것들이 안 보여.
예쁘다.
오케이. 아, 줘봐, 줘봐. <laughs> 아니, 뺐다, 뺐다. 아빠 빼줄게. 야오야. 아유, 잘 노니까 좋아, 여기서. 가자! 고기 주라고? 그거 이따 줄게, 이따 줄게. 지금 없어. 지금 안 돼. 미안해. 오빠 냉정해, 이럴 때는.
우와.
아, 두 번 먹겠다. 와, 냄새.
쩔어.
웃어주면 안 돼? <laughs> 맥스펜이 있어가지고 고기를 먹을 수가 있어. 신혼여행 좋아?
응.
그럼 진짜 괜찮지?
응.
이게 우리의 진짜 신혼여행이라기보다
응.
진짜로 뽕이를 위해 산 게 거의 80%? 뽕이 생각하면서, 그지?
맞아.
어디를 가서든 사실 뽕이가 있어서 못 가는 곳도 있을 거고, 지역을 가서 만나더라도 잠은 여기 와서 자면 되니까. 와, 그것만 해도. 근데 우리가 더 행복해하고 있어. 떨어지는 거 자체가 저희가 분리불안이라 얘랑 있으면 거의 뽕이랑 헤어질 일이 없거든요. 김치 더 먹을 수 있나?
이거 먹어, 이거.
아, 이 김치 말고 그 갓김치, 갓김치.
안 돼. 한 달치 먹을 거를 내가 딱 배분해왔어. 왜 주는 만큼 먹어야 돼. 우리가 지금
<laughs>
넉넉히 먹으면 안 돼.
아, 그래, 그래. 아, 그래. 이게 뭐 캠핑 하러 온 게 아니니까.
응.
아, 요 말이 맞긴 맞. 그럼 빨리 선점해야겠네.
응.
싸움 날 수도 있겠다.
그럼.
갓김치가 너무 맛있어. 아이고, 고기 있네. <laughs> 아니, 쌈장까지 발라놨네.
나 형제꾸러기인가 봐.
와, 갓김치 못 빼준다더니.
여기에
뽕아, 너 잘못된 거 아니냐?
저장. 엄마 저장.
인간적으로? 아니, 내가 고기를 밥에 갖다 놓은 건 이해하겠어. 쌈장까지 찍어놓고 바로 먹을 준비를. 아니, 고기도 솔직히 저희 좀 재미 반 진단 반으로, 아, 정말 아껴 먹어야 돼가지고
까먹었어. 오빠가 갓김치 더 달라 해가지고 까먹었어.
고기를 사실 더 먹고 싶은데 고기는 딱 그냥 <laughs> 500g만 사고 무조건 밥. 예전에는 캠핑 오면 한 개로 갈라 먹었는데 배 채워야 되니까 밥 한 개씩 큰 밥으로, 작은 밥으로 먹었었는데 큰 밥 먹고 <laughs> 이 무조건 사 먹기로 약속을 했거든요. 아니, 근데 고기에다 쌈장을 발라놓네. 진짜 쌈장 같은 여자네. 와, 이거 진짜 리얼로 넣어놨네 이미. 이거 와, 여기 사각지대를 노리고 있었네.
미리. <laughs>
와, 이거 첫날인데.
좀 서운하네. 나 줄 거야?
아니.
어. 이쪽은 따뜻한 거, 이쪽은 차가운 거. 너무 좋아. 이거는 완벽해. 이거 하나만 있으면 뽕이를 다 케어할 수 있어. 디자인도 예뻐. 너처럼. 궁금해? <laughs> 뽕 일로 와. 알았어, 같이 구경해. 되면은 뭐 사줄까?
왕개꺼.
왕 개껌 사줘? 오케이. 1등 되면, 2등 되면, 아니 500원만 돼도 해줄게.
오빠 얼른 해.
아니야. 나 그냥 이게 같이 긁으면 너무 아까워서 한 명이 긁는 게 좋은 것 같아.
자, 행운의 숫자 9야.
우와, 우와, 뽕이 느낌 있나봐. 느낌 있나봐.
나올 것 같아?
됐어? 개껌.
오!
우와, <laughs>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엄마도 끓는다.
되려나봐 우리.
얘 개똥, 개똥.
신났다, 신났다.
얘는 개똥. 자, 그 다음에 행운의 숫자 2!
우리 바로 캠핑카 사러 가자. 진짜로.
2!
2, 2, 2, 2, 2, 2. 뽕이 2, 2. 좋지, 아빠 2. 금깨 2. 2등만 되면 좋겠다.
개똥.
개똥, 개똥. 아직 많이 남았어.
하나 됐습니다.
됐어? 얼마야?
1,000원!
우와!
<laughs> 오, 또 됐다!
뭐가 1,000원 됐어? 오!
1,000원!
대박!
오빠가 좋아하는 8,000원으로 2,000원 벌었어.
8,000원으로? 나이스, 나이스.
아, 8,000원이 아니고 8자.
오케이. 뽕이 이거 전화기 2개 사줄 수 있어. 야, LG, KT 2개씩 사줄 수 있겠다.
우선은 됐습니다.
아이폰도 하나 사주자.
좋아.
아이뽕, 아이뽕, 아우이뽕. 1,000원 됐어, 4,000원. 와, 소리 질러!
1,000원, 2,000원. 귀여워.
아, 미치겠네.
나가자.
이것 때문에 우리가 차를 샀지. 가자, 뽕이.
또리 할래?
아니, 처음 온 곳이 화장실도 너무 잘 돼 있고. 와, 가자. 여기 미친 놀이터가 있어요. 아무도 없어서 좀 오프레시 하고 있습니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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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엄마한테 가자. 엄마, 엄마. 와, 헬스장도 있네. 우리 집. 아, 패딩 입었으니까. 와, 곤란한데? 옷. 그래, 아, 패딩 없으면 됐겠다. <laughs> 난동도 안. 뭐 진짜 안 된다. 고성에 오시면 한번 해보십시오.
해보세요.
투어 끝나고 한번 다시 해봐야겠다. 그때는 아마 둘 다 여기 못 넘어갈 듯. 기다려. 우리 공조 간다. 짜자짜. 원래 어두컴컴했던 침실이 이렇게.
이렇게 낮은 평수에서는 그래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인해서 얼마나 그러면 우리가 수수료가 나가는지 그 데이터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식점이 배민 배달로 10,000원짜리 음식을 주문을 받으라고
아빠는 편집 중, 엄마는 공부 중.
한 3만 원 정도 많이 벌겠다. 내가 메인. 예를 들어서 아까 보면 그런데 내가 사업을 하다가 이제 좀 적자가 많이 넉넉하나요? 그래서 이제 벌 때는 세금을 안 내는데 조금 억울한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 기사가 있어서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계신 분들은 혹시 혼자서만
했거든.
엄마는 이제 공부하고, 아니 엄마는 지금 업무하고 아빠랑 노는 시간. 어이, 호이? 어이? 귀여워. 아빠 배. 아니, 손. 아니 손. <laughs> 기다려. 냉콩. <laughs> 우리 뽕이 핸드폰 다 망가져. 문자 좀 훔쳐봐야겠다. 언놈이랑 연락하는지.
어떡해?
뭐야, 화면이 없네. 이거 다 침만 묻혀놓고 축축하게 해놓고 또 엄마 양말 갖고 노네. 우리 뽕이가 우리 캠핑카에 습도를 올려주고 있네.
이제 안 할 거거든?
자기야 건조하지? 뭐, 습도.
아이.
<laughs> 화장실. 아, 깨끗해. 여기서 세수를 하겠습니다. 우리 뽕식이, 뽕식이. 안에 수전이 있긴 한데 물을 기르기가 쉽지 않아서 화장실이 있으면 웬만하면 세수는 화장실에서 하고, 수전에서는 자기 전에 뭔가 너무 춥고 가기 전에 양치 정도. 오늘 뽕이는 진짜 없으면 엄청 낑낑대는데 안 반겨. 그냥 안심하는 거죠. 아, 왔어? 이런 느낌. <laughs> 뽕이 엄마 얼굴 모자이크 해줄게. 괜찮다고 해도 내가 할게.
응. 좋아.
그래야 될 것 같아 지금은.
아, 그래? 그 정도야?
<laughs>
헐.
잠자는 아이 깨웠어. <laughs> 강제 산책시키기. 우리 산책하자. 가자. 옳지, 개털 파티. 엄마 어디 있어, 뽕아? 엄마. 엄마 어디 있지? <laughs> 형이 집 어딨냐고 너.
난 지금 모르는데.
테이블을 이쪽에 만들어줬는데 이렇게. 아, 여기 공간 꽤 넓네. 뽕맘이 직접 만든 거.
아니, 이제.
네?
진짜. 우리의 안주.
여기 있다.
고생이 많네.
뭘로 먹을래?
오늘 산 거 한번 먹어보자. 이거 두 개로.
오늘
오케이. Good. 자, 저희 아이디어입니다. 요게 문 열었을 때 붙으라고 나오지 않게. 그리고 얘도 지금 이렇게 이런 틈에 넣으면 노니까 좋아. 웬만하면 안 떨어질 거야. 교체할 때 떼면 되고.
옆을 못 봤다라는 거지. 이런 분들 실제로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 모태솔로 분들, 이분들 보시면서, 이분들 용기 낸 거 보시면서 내딛는다라는 생각으로
민들레 씨, 민들레 뽕씨, 한 달 잘 살아보자. 뽕이도 짠.
짠.
짠. 와, 진짜 앞다리 미쳐버리겠네. 이거 너무 진짜 귀여운 거 아니냐고. 우리 뽕이. <laughs> 하지 마라. 눌리지 마라. 양치도 할 수 있음. 아이고, 잘 잤나 보다, 뽕이. 집에 왔네. 엄마 보고 싶었어. 아유, 꼬리 흔들고 난리 났어. 나 지금 그냥 꿈나라에 있는 사람이랑 놀고 싶은 것 같은데. 그렇지. 훅 차.
오늘의 우리 집 view는 푸른색.
원래 상남자는 아! 아침 준비 끝. 우리 집 대장 식탁, 우리 집 소장 식탁. 여자가 기가 살아야 남자도 기가 산다. 제가 지어낸 말입니다. 새로 시작하는 느낌으로 맛있게 먹자.
응, 맛있어.
새해 떡국 느낌으로. 사색을 즐기는 강아지. 뽕아, 재밌어? 오케이. 저희의 화장대입니다. 짜잔. 옷은 큰 옷가방에 사서 큰 옷들은 이쪽에 다 넣었고, 그 다음에 안에 입을 옷들 그리고 속옷은 이쪽에다가. 하루 캠핑이 아니라 한 달을 생각하고 나오니까 짐이 너무 많아서 이 수전에다가 또 바로바로 정착하면 쓸 것들, 뭐 뽕이 밥그릇, 물티슈 이런 거. 우리가 통영 오빠들 만나야 되니까 우리 뽕이. 아우 예뻐요. 저는 이동하면서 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건반을, 부피는 크지만 일렬로 옮겨놓으면 되니까 사진 한번 찍어야지 우리 약자에서. 장 보면서 지역 쓰레기 봉투를 사서 다 지정 장소에 잘 버리고 갑니다. 뽕이 자리. 아, 예전에 저희 조그만 차 탈 때는 뽕이 자리가 없어가지고 세 식구가 그냥 다 거의 팔짱 끼고 탔는데 <laughs> 너무 잘했어. 착해. 뽕이 아빠 한번 봐줘. 여기 인사해줘 뽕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커피도 뽕맘이 이렇게, 이게 개당 한 200, 300원?
맞아.
고성에서 햇반 삥 뜯김. 나 지금 조금 내 39년 인생에서 조금 너무 자연스러워서, 아, 그러니까 주차 요금을 받아 가셨고 햇반 이런 거 뭐냐고 하시면서 하나 주라! 그래서 드렸어요.
우리 햇반 되게 밥 중요한데 우리 더 잘 될 거야. 더 큰 복이 올 거야. <laughs> 나 근데 나 밥 삥 뜯겨보기 처음이야 태어나서. <laughs> 아, 뽕이는 이렇게 먹고 있어도 그냥 잘 있어요. 자기 먹을 거 아니면. 통영은 휴게소도 그지?
응. LG전자 특판 좀.
LG전자 특판 전문점이 있어. 대박이다. 국밥집 있고 아침 식사도 있고.
다왕국밥.
아, 재밌네 여기.
통영에 도착했습니다.
했습니? 했습니? 통영에 도착을 통영에 도착을 했습니? 통영으로 이행시 한번 하시죠. 통,
텅텅텅텅텅.
영.
영구없다.
300m 앞 통영국제음악단지가 있습니다.
통,
안내를 계속합니다.
통 아저씨 영구 없다.
영.
그래, 통영이 그 쌍용 라떼 있던데요. 바지 그 똥구멍 뛰어다니는 건가? 아, 한 달 살이 떠나 나온 첫날 다음날 둘 다 지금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약 먹습니다. 와, 진짜 카메라가 아쉽다 여기는. 그치? 홍이 멋있다. 너희 있잖아, 눈이 되게 비슷하다. 홍이도 눈이 앞으로 돌출돼 있거든. 눈이 겁나 비슷해. 내일 욕지도를 들어가기 위해서 삼덕항에서 잘 겁니다. 와, 통영 나이트
2만 원 준대요, 손님께. 매일 현금 2만 원.
여성 고객? 그럼 자기가 받고 내가 내면 되나? 강아지 가능한지 전화해보자.
잠시 후.
저희는 유산균 먹고, 저희는 버섯 전골 먹고 내일 욕지도로 갑니다. <laughs> 손에 얹어놓은 거 뭐야? 잘 먹네. 오늘 배고팠나봐. 많이 뛰어가지고. 아까 우리 소중, 아, 이것도 이름도 딱 소중한 우리 쌀인데 아까 고성 어머니가 주차비 받으시고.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맛있다.
오늘 바람이 진짜 너무 심해가지고. 와, 자기 날아가는 거 아니야?
같이 나갈까?
어?
무서운데?
알았어. 아, 괜히 말 꺼냈다.
원래 아빠한테 붙어서 자진 않는데 지금 여기 통영 삼덕항에 와 있는데 자고 바로 가려고. 여기 지금 순간 풍속이 20이 넘고 욕지도는 30이 내일 넘는다고 합니다. 저녁에 비까지 오고. 그래서 이거는 원하는 거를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가지고 너무 아쉽지만 욕지도는 취소하고 거제도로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비몽사몽인데 지금 5시 반인데 욕지도에 들어가는 차가 아니면 지금 주차를 빼야 된다고 그래서 급하게 정리 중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마지막 때 다시 올게. 현재 시각 아, 좋다.
5시 30분.
거제도 갑시다. 6시 반에 거제도에 도착했습니다. 명사해수욕장이라는 곳인데, 우와, 바로 바다 건너는 데가 있어. 봐봐. 우와, 뭐야? 바로 바다인데? <laughs> 아니, 진짜 바로 해수욕장이고 너무 신기하지 않아? 아침은 마사지.